티비조선의 새로운 프로그램 미스터 로또의 예고편이 공개되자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무대가 큰 화제를 모았다. 방송 초반 십오 분 동안 절정의 무대를 선보인 그는 엠씨 김성주마저 놀라게 만들었다. 김성주는 이찬원을 보기 드문 재능이라고 극찬했고 전문가들 또한 그의 탁월한 능력을 높이 평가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다양한 면에서 안성훈을 능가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이찬원은 재능과 미모를 갖춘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인기 브랜드들로부터 협업 초대를 받으며 억대의 수입을 올렸다. 연초부터 성공적인 시간을 보낸 그는 브랜드들에 의해 환영받는 얼굴일 뿐만 아니라 관객들로부터 열렬한 인기와 지지를 받고 있다. 이찬원의 성공은 그의 무대 연주 능력에 국한된 것이 아니다. 그는 다양한 작곡과 연주 능력을 통해 연예계에서 자신의 다재다능함을 돋보이게 하고 있다. 미스터 로또의 새로운 예고편에서 이찬원의 뛰어난 활약은 단순한 예술 공연을 넘어 그가 이룬 놀라운 업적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능숙한 무대 연주 능력과 더불어 그는 영향력 있는 음악 작곡가로서도 인정받고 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앞으로의 방송 활동을 매우 기대하고 있다. 이찬원이 엠씨 김성주와 전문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은 것은 한국 연예계에서 그의 탄탄한 경력과 큰 잠재력을 입증하는 것이다. 다양한 무대에서의 도전과 노력은 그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었고 그는 그 과정에서 많은 팬들을 얻었다. 다양하고 도전적인 공연 경력을 통해 이찬원은 관객들에게 끊임없이 감명을 주고 있다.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서의 매력의 결합으로 그는 현재 트로트에서 두드러진 얼굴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미스터 로또의 새로운 예고편은 이찬원의 등장뿐만 아니라 그가 가져온 모든 것, 즉 재능, 성공적 경력, 대중의 사랑으로 열풍을 일으켰다. 이 공연은 한국 연예계는 물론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계속해서 파도를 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미스터 로또에서 인상적인 공연 성공 이후 이찬원은 빠르게 한국 연예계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엠씨 김성주와 전문가들의 찬사는 그의 연주 실력에 대한 것일 뿐만 아니라 업계에서 그의 큰 영향력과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찬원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역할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음악의 다양한 장르를 탐구하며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